일 차 대전투를 승리로 이끈 과달카날 미군의 해병 제일 사단 제칠 연대 사천여 병력이 보강되어 핸더슨 비행장을 중심으로 하는 미군 수비에 숨통이 트였고, 해병 제일 사단장 알렉산더 밴더그리프트 소장은 이를 기회로 진지 서쪽의 일본군에 소규모 공세를 취할 계획을 세웁니다. 지금부터 이 공세에 관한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밴더그리프트 사단장의 소규모 공격 계획은 미군 진지 중심부에서 약 팔 킬로미터 서쪽에 있고, 이전부터 일본군 잔당들의 근거지였던 마타니카우강 유역, 정확히는 하류 쪽이었습니다. 미군도 가와구치 지대 잔여병력이 이쪽으로 갔다는 것을 알고 있었는데요. 다음 공격을 위한 일본군의 증원 부대의 도착이 계속되고 있는 정황도 보여서 이 공격에서 미군은 이 지역에서 일본군에 최대한 혼란을 주는 것을 목적으로 했습니다. 이 공격에 선봉을 맡은 부대는 새로 도착한 해병 제칠 연대 제일 대대로서 체스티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는 루이스 풀러 중령이 맡았습니다. 미군의 작전 계획에 의하면 제칠 연대 제일 대대는 남쪽 오스틴 산을 따라 서쪽으로 전진해서 마타니카우강을 건넌 다음에 코쿤보나 쪽까지 진출하는 것을 목표로 잡았고, 추가로 이제 세뮤얼 그리피스 중령이 새로 지휘하는 제일 레이더 대대가 해안 쪽에서 접근해 역시 마타니카우강을 건너 서쪽으로 진출하는 것을 목표로 삼았습니다. 미군은 이쪽 근처에 일본군이 예전처럼 약 사백여 명 있을 것으로 보았는데요. 가와구치 소장의 생각으로는 만약 이 지역을 미군에 뺏기면 이후 비행장을 공격하기가 정말 어려워질 것이 뻔해서 좌익대를 지휘하던 오카 대좌를 중심으로 마타니카우강 유역의 방어를 증강할 것을 명령했고, 이 지역에 배치된 일본군의 숫자는 최소 이천 명에 실제는 훨씬 더 많았다고 합니다. 풀러 중령의 칠 연대 일 대대 약 구백삼십 명의 병력은 구월 이십삼일 아침 미군 진지를 떠납니다. 이것은 마타니카우강 하류와 포인트 크루즈 쪽의 지도를 간단히 나타낸 것입니다. 풀러 중령의 부대는 남쪽 산지를 타고 오면서 구월 이십사일 십칠 시 일본군을 공격하고 부상병을 후송시킨 후 지원 병력과 합류해 이십오일 야영을 한 후 북쪽으로 향합니다. 그렇지만 강 중간과 하구 쪽에서 일본군의 완강한 저항에 부딪혀 사상자가 속출합니다. 이십육일과 이십칠일에 걸쳐 강을 건너지 못하고 고전하고 있는 사이 에드슨 능선 전투의 영웅인 케네스 베일리 소령이 전사하는 사태가 벌어집니다. 미군이 도하에 성공하면 일본군 진지 뒤에 상륙작전을 벌여 일본군을 포위하려고 했으나 통신의 혼란이 생겨 돌파 전에 상륙이 이루어지고 상륙부대는 바로 일본군의 공격을 받습니다.
이때가 구월 이십칠일 십삼 시경이었습니다. 이때 상륙부대를 지휘하던 오토 로저스 소령이 일본군 박격포에 맞아 전사했습니다. 위기에 몰린 상륙부대는 설상가상으로 무전기까지 놓고 와서 흰색 속옷으로 능선 위에 영어로 help라고 써서 도움을 요청하고 이를 캡터스 항공대 항공기가 발견하고 미군 지휘부에 이를 송신합니다. 이 상륙부대는 부상병과 함께 복귀한 풀러 중령의 제칠 연대 제일 대대 나머지 병력이었는데요. 풀러 중령은 구축함 몬센에 탑승해서 함포 사격으로 능선의 미군을 탈출시킵니다. 더글러스 먼로는 이때 과달카날에 있던 미 해안경비대 소속 수병이었는데요. 이때 자신이 탑승한 상륙정으로 다른 상륙정에 쏟아지는 사격을 막으려다 전사했고 이 차 대전 때 해안경비대 소속으로서는 유일하게 명예훈장 메달 오브 아너를 받게 됩니다. 나머지 병력들은 상륙정에 탑승해 귀환합니다. 미군은 구월 이십칠일에 끝난 이 전투에서 육십 명 전사에 백육십 명 부상이라는 큰 피해를 입습니다. 일본군처럼 미군도 적정 파악이 제대로 안 된 상태에서 일어난 사태였습니다. 이렇게 과달카날을 두고 일진일퇴의 공방전이 벌어지는 사이 일본은 다가올 전투에 대비해 계속 병력을 증강시키는 작업을 합니다. 남태평양을 관할하는 일본 육군 제십칠 군의 참모장이 후타미 아키사부로 소장이었는데요. 이 사람은 이치키 지대가 패했을 때부터 과달카날 작전에 대해 회의적이었습니다. 심지어 과달카날을 포기해야 되지 않냐는 의사를 비추기도 했는데요. 가와구치 지대가 패하고 나서 후타미 소장의 회의감은 더욱 커졌습니다. 본인의 기록에서 후타미 참모장은 두 번의 패배로 정신적으로 상당한 타격을 받았고 심지어는 앞으로의 작전에 자신이 없다는 말도 남깁니다. 과달카날에 대한 이러한 수동적인 자세가 후타미 소장 한 사람의 것이었는지는 모르지만 당시 일본군의 지배적인 분위기는 빼앗긴 곳을 다시 탈환하는 것은 말할 것도 없이 군대의 기본 임무라는 생각이어서 과달카날 탈환에 대한 부정적인 의견을 누르고 계속 공격을 준비하게 됩니다. 그런데 후타미 소장과 비슷한 사람이 미국에도 있었습니다. 미국은 태평양 전쟁 때 이 지역을 필요에 따라 네 개 권역으로 나누었는데요. 필리핀부터 호주, 뉴기니를 포함하는 남서태평양 지역의 총사령관은 육군의 더글라스 맥아더 대장입니다. 남서태평양 지역에 접해 있는 오른쪽은 남태평양 지역인데요. 과달카날이 속해 있는 이 지역의 총사령관은 해군의 로버트 곰리 중장이었습니다. 곰리 중장은 맥아더의 지역을 제외한 나머지 세 개 지역을 지휘하는 체스터 니미츠 대장을 통해 미군 합동참모본부에 보고하고 맥아더 대장은 바로 보고하는 체제였습니다.
따라서 곰리 중장이 바로 과달카날 전투를 직접 관장하는 지휘관이었는데요. 곰리 중장은 천구백삼십팔 년 이후 일선 지휘를 맡은 적이 없었지만 이 지역 사령관이 된 데에는 루즈벨트 대통령과의 개인적 친분이 있어서라는 말도 돌았습니다. 그런데 과달카날 전투를 둘러싼 곰리 제독의 지휘에 비판점이 제기되기 시작합니다. 남태평양 지역 사령부와 곰리 제독은 뉴칼레도니아의 누메아 항에 본부를 두었는데요. 천구백사십이 년 구월 이십팔 일 니미츠 제독이 남태평양 지역 시찰을 위해 누메아에 도착합니다. 오후 네 시 십오 분에 맥아더 장군 휘하 참모들 그리고 곰리 제독과 함께 작전회의를 시작하는데요. 니미츠 제독은 곰리 제독을 보고 너무 지쳐있고 긴장해 있다는 인상을 받았다고 합니다. 또한 작전회의 중 과달카날에서 곰리 제독에게 메시지가 두어 차례 왔는데 그때마다 자신 없는 태도로 뭘 어떻게 할지 모르겠다는 티를 냈고 이는 니미츠 제독에게 매우 안 좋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니미츠 제독은 누메아를 떠나 구월 삼십일 과달카날에 도착했고 밴더그리프트 사단장을 만난 뒤 다음날 아침 장교와 병사들에게 훈장을 수여합니다. 니미츠 제독이 핸더슨 비행장에서 찍은 이 사진에 곰리 제독은 보이지 않는데요. 곰리 제독이 당시 신체적인 상황이 썩 좋지 않았지만 자기가 관할하고 있는 최전방 전선에 자기 상관이 직접 시찰을 나가는데 따라가지 않은 것은 아무래도 이해할 수 없다는 의견이 많습니다. 니미츠 제독은 진주만으로 돌아오면서 곰리 제독에게 여러 지시사항을 내리는데요. 천팔백팔십오 년생인 니미츠 제독은 자기보다 두 살 많은 곰리 제독이 밴더그리프트 사단장과 효율적으로 협력해서 과달카날 전투를 이끌어 나가길 원했으나 이미 신뢰는 많이 사라졌다고 봐도 좋을 상황이었습니다. 앞서 살펴본 일본군 후타미 소장과 미군 곰리 제독에 관한 이야기는 이후에 또 등장합니다. 이 와중에 일본은 과달카날 미군 진지에 대한 두 번째 총공격을 가하기 위해 구축함으로 밤에 병력을 실어 나르는 도쿄 익스프레스 수송을 계속합니다. 구축함 한 척에 약 백오십 명씩, 많을 때에는 칠백오십 명의 병력과 물자가 과달카날로 옮겨졌는데요. 과달카날 왼쪽 끝에 카민보만 혹은 더 안쪽으로 들어온 타사파롱가 쪽이 상륙지였습니다. 시월 초에는 제이 사단을 이끄는 마루야마 마사오 중장과 제이 사단 산하 제이 보병단장이었던 나스 유미오 소장도 과달카날에 도착합니다. 이때 일본군은 구축함 이외에도 수상기 모함 니신을 이용해 이 배 한 척에 육백 명 이상의 병력과 각종 중화기를 실어 나르기도 했는데요. 여기에는 다수의 구십육식 십오 센티미터 유탄포와 각종 대공포 등도 포함되었습니다.
미군 측도 마타니카우강 서쪽 지역에 일본군이 급속히 보강되고 있고 곧 일본군의 대규모 공격이 닥칠 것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는데요. 일본군 구축함들이 계속 병사들을 실어 나르는 상황에도 미군은 이를 막을 수 없었습니다. 일본군이 쥐수송이라고 부른 야간의 구축함을 이용한 병력 수송작전은 미군이 안 보이는 밤에 항공기를 띄워서 공격하기도 상당히 어렵고 함정을 동원해 일본 구축함과 야전을 감행하는 것은 사실상 불가했기 때문입니다. 가만히 있을 수 없었던 미군이 항모 호넷을 동원해 솔로몬 제도 북쪽의 일본군 기지에 대해 공습을 시도했으나 큰 효과는 없었습니다. 일본군 증강을 보고만 있을 수 없던 밴더그리프트 해병 제일 사단장은 마타니카우강 유역에서의 지난번에 패배를 앙갚음할 방법을 강구하기 시작하고 미군은 첫 번째 작전이 끝나고 열흘 이후 대규모 공격을 다시 개시하게 됩니다. 시월 칠일부터 시작된 공격에는 미 해병 다섯 개 대대가 동원됩니다. 시월 칠일 공칠 시 미군의 작전이 시작되고 해병 제오 연대 제삼 대대 병력이 먼저 전진합니다. 이때 마타니카우강 동쪽에는 일본군 제사 연대 제일 대대 제삼 중대가 있었는데요. 미 해병 부대는 오전 열 시쯤 이 부대와 접촉해 전투를 벌이게 됩니다. 또한 해병 오 연대 이 대대도 삼 대대의 왼쪽에서 마타니카우강까지 도달해서 그곳에서 옷을 빨고 있던 일본군 네 명을 사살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해병 제칠 연대 제일 대대와 제이 대대 병력이 강 상류 쪽으로 더 올라온 곳에서 해병 제이 연대 제삼 대대의 저격부대로 보강된 윌리엄 웨일링 대령 휘하부대와 같이 칠 일 밤을 보내고 다음날의 공격을 준비하게 됩니다. 또한 강서 쪽에 일본군 일 개 중대가 마타니카우강을 건너 아군을 도우려 했으나 하구 쪽에 물살이 빠르고 또한 미군의 포격으로 인해 강을 건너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때 후방의 일본군 본부는 시월 칠일에 이와 같은 사태 전개에 대해 알지 못했는데요. 칠 일 저녁 제사 연대 제삼 대대 일 개 중대를 마타니카우강 동쪽으로 이동시킵니다. 그리고 다음 날인 시월 팔일 오전 다섯 시경 최전방의 제일 대대장으로부터 후방의 제사 연대 본부로 전날인 칠 일부터 미군과 교전 중이라는 긴급 전문이 날아옵니다. 일본군 제사 연대장은 공격 이틀 전인 오일 휘하 제일 대대를 포인트 크루즈 남쪽으로 가게 했고 제삼 대대는 마타니카우강 중간쯤 되는 지역에 서안으로 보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이 대대는 포인트 크루즈 서남쪽에 배치해 놓은 상황이었습니다. 시월 팔일은 이 지역에 비가 내려 양측의 작전에 큰 장애를 입었는데요. 맨 처음 전투를 벌인 일본군 사 연대 일 대대 삼 중대가 강 서안으로 탈출을 시도했습니다.
이 와중에 제일 레이더 대대 일부 병력이 지원 병력으로 이쪽에 전날 투입되었는데요. 일본군이 오고 있다는 것을 전혀 알지 못하던 레이더 대대의 일부 병력이 급습을 당합니다. 미군과 일본군 간의 치열한 백병전이 밤새 벌어졌고 이 전투에서 미군 열두 명과 일본군 쉰아홉 명이 전사했습니다. 날이 바뀌어 시월 구일이 되고 미군은 마타니카우강 서안에서 공세를 취하게 됩니다. 웨일링 그룹이라고 불렸던 부대, 그리고 해병 제칠 연대 제일 대대와 제이 대대가 마타니카우강 상류 쪽을 건너서 강 서쪽에 자리 잡습니다. 풀러 대령이 지휘하던 제칠 연대 제일 대대는 일본군 제사 연대 제이 대대를 만났고 야포 사격의 지원을 받는 동시에 박격포를 동원해 일본군에 집중 사격을 가합니다. 일본군은 협곡에 갇혀 계속되는 포격으로 피해를 입자 탈출을 시도합니다. 여기서 일본군은 반대편 엄폐물이 없는 능선으로 등을 보이면서 올라가다가 기관총 집중 사격을 등 뒤로 받고 다시 골짜기로 내려와서는 포탄 세례를 받는 등 꼼짝달싹 못하는 상황 하에서 큰 인명피해를 입습니다. 또한 강서 쪽으로 건너간 나머지 두 개 부대도 포인트 크루즈 쪽으로 전진을 계속해서 일본군 제사 연대 제일 대대를 몰아넣고 역시 야포와 항공기의 지원으로 맹공격을 가합니다. 여기서도 일본군은 큰 인명피해를 입습니다. 이 공격에서 맨 왼쪽에서 일본군을 공격했던 해병 제칠 연대 풀러 중령은 이 전투 과정을 extermination, 즉 박멸이라고 표현하기도 했습니다. 원래 일본군 후방으로 더 진격하려고 했던 미군은 일본군의 대규모 공격이 임박했다는 첩보에 따라 비행장 주위의 수비를 강화하기 위해 시월 구일 저녁 때까지 마타니카우강 서안으로 퇴각합니다. 시월 칠일부터 구일까지 벌어진 마타니카우강 유역에서의 전투로 미 해병대는 육십오 명이 전사하고 백이십오 명이 부상을 입은 데 반해 미군의 주 타겟이 된 아오바지대 제사 연대는 최소 육백구십 명이 전사해 엄청난 피해를 입었습니다. 그리고 전투가 끝난 시월 구일 밤 열 시쯤 과달카날 전투를 직접 지도하기 위해 라바울에서 육군 제십칠 군 사령관 햐쿠타케 하루키치 중장이 타사파롱가에 상륙합니다. 상륙하자마자 제사 연대의 패전 소식을 듣게 될 햐쿠타케 중장의 이야기가 이어집니다.